할렐루야. 우리 주일 오후 경배와 찬양 예배에 나오신 성도님들을 예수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곁에 계신 분들과 우리 사랑의 인사 나누겠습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한 번 더 인사할까요? 믿음 지키며 삽시다. 아멘이시죠? 뭐 당연한 걸 인사하냐? 당연한 건데 당연하지 못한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그렇지 않습니까? 믿음 지키는 거 말처럼 쉬운 겁니까? 뭐 우리 권사님, 집사님들은 워낙 뭐 믿음이 강하시고 뭐 담대하시니까 웬만한 걸로 끄떡하지 않겠다 생각하지만 이 시대가 어떻습니까? 미혹의 시대 아닙니까? 믿음 지키는 것 참 힘들고 어려운 시대이죠. 말 한마디에도, 사람의 시선 그 눈빛 하나에도 우리 마음이 흔들린다고 하면 이해가 되십니까? 이해 못 하신다고요? 이해 못 하시는 것이 은혜이죠. 이해가 된다면 내가 그러한 모습이 있을 수 있다라는 것이니까. 믿음 지키며 살기 어려운 시대이지만 그럼에도 주님께서는 우리를 믿는 자로 택하여 주셔서 이 시대 하나님의 일꾼으로 불러주심을 믿습니다. 세상 어떠한 헛된 것들에 우리 흔들리지 않고 담대하게 믿음 지켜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하나님과의 언약을 지켰습니까? 지키지 못했습니까? 지키지 못했습니다. 가나안 백성들을 쫓아내라 했지만 쫓아내지는 못하고 오히려 섞여서 살죠. 자기들의 품꾼으로 삼아서 살았다라는 것입니다. 문제는 저들과 함께 섞여 살아가면서 저들이 믿고 따르던 우상까지도 숭배한 일이 일어나기 시작했다라는 것이죠. 그로 인해 가나안 사람들은 이스라엘에게 가시가 되고 올무가 되어버렸습니다. 오늘 본문 일 절에서 어떻게 말씀이 시작되고 있습니까? 일 절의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가나안 전쟁을 알지 못한 이스라엘을 시험하려 하시며, 가나안 전쟁을 알지 못한 이스라엘이라는 이 말은 시대가 바뀌었다라는 거죠.
여호와께서 가나안 전쟁을 알지 못한 이스라엘을 시험하려 하시며.
하나님과 함께 가나안 정복 전쟁을 치렀던 믿음의 일 세대가 다 지나갔습니다. 문제는 믿음의 일 세대가 다 죽고 나고 그 다음 세대가 문제가 되었다라는 것이죠. 여호수아가 사는 날 동안에, 여호수아와 함께 있던 장로들이 살아있는 동안에는 그래도 주의 말씀이 증거되었고 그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최선을 다했었는데, 그런 여호수아도 하나님의 역사를 이뤄갔던 장로들 믿음의 세대가 다 죽은 이후에는 어떠합니까? 여호와를 알지 못하는 시대가 되었다라는 것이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해서 행하셨던 일들을 기억조차 하지 못했다라는 겁니다. 이것을 무엇으로 설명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께서 행하지도 못한 그 일들을 잊어버렸다라는 것이죠. 더욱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악 가운데 머무는 것을 통해 무슨 소망이 있겠는가 우리는 생각하게 되는 것이죠. 구원함을 얻으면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더 죄악 가운데 행하다가 주변 나라로 인해 어려움을 당하게 되죠. 그럼 그제서 어떡합니까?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부르짖어 찾기 시작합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사사를 세워서 저들의 어려움 가운데 건지어내시고 또 평화를 잠시 누리다가 또 죄악 가운데 거하는 이스라엘 사사시대 영적인 이 사이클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이죠. 다시 말해 사람에게 소망이 있습니까? 소망이 없죠. 하나님께 소망이 있습니다. 아멘이시죠? 옆 사람에게 이렇게 우리 고백하겠습니다. 주님께만 소망이 있습니다. 이어서 하겠습니다. 저 믿지 마세요. 여러분, 남편, 아내, 자녀들 다 사랑의 대상 아닙니까? 믿음의 대상은 우리 주 한 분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니까 소망이 있는 것이지 내게 소망이 있는 것이 아니죠. 끝까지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돌봐주시는 그 사랑의 주님을 내가 반응하여 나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일 절과 이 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일 절, 이 절 같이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가나안 전쟁을 알지 못한 이스라엘을 시험하려 하시며 이스라엘 자손의 세대 중에 아직 전쟁을 알지 못하는 자에게 그것을 가르쳐 알게 하려 하사 남겨두신 열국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쫓아내지 못한 이 가나안 족속들로 하나님께서 어떻게 사용하신다 말씀하십니까? 이스라엘을 시험하는, 연단하는 도구로 사용하신다라고 지금 말씀하는 겁니다. 원래 멸족되었어야 할 이 가나안 족속들이 이스라엘의 불순종으로 인해서 오히려 그들을 괴롭히고 연단시키는 시험의 도구로 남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불순종이 얼마나 큰 위기를 초래할 수 있는 것인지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순종해야 하는 것이죠. 따라하겠습니다. 그럼에도 순종합시다. 여러분, 주의 말씀 앞에 그럼에도 순종하는 것이 주님 앞에 기쁨이 되는 것이죠. 삼 절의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삼 절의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블레셋 다섯 방백과 가나안 모든 사람과 시돈 사람과 바알 헤브론 산에서부터 하맛 어구까지 레바논 산에 거하는 히위 사람이라. 가나안에 남겨진 족속을 네 부류로 나누지 않습니까? 블레셋 족속, 가나안 족속, 시돈 족속, 히위 족속입니다. 결국 이들이 사사시대 전반에 걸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게 하는 것이죠. 이스라엘의 불순종으로 인해 당하지 말아야 할 고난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초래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들을 남겨두라 하셨습니까? 아니죠. 저들을 물리칠 것을 말씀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욕심에 따라 자신의 생각에 좋은 대로 불순종함으로 인해 초래하게 되는 결과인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이죠. 그러니 사 절에 우리에게 또 무엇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까? 사 절의 말씀 같이 우리가 한번 보겠습니다. 남겨두신 이 열국으로 이스라엘을 시험하사 여호와께서 모세로 그들의 열조에게 명하신 명령들을 청종하나 알고자 하셨더라. 아멘. 이스라엘이 저 남겨진 이, 이 이스라엘 족속으로 인해서 연단시킨다 하지 않으셨습니까? 근데 사 절에 뭘 보신다는 겁니까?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순종하는지를 보겠다라는 것이죠. 이들이 앞서서 우상을 숭배했습니다. 믿음의 일 세대가 지나가고 다음 세대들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여 오히려 바알과 아스다롯을 섬겼다라고 했습니다. 그 결과 하나님의 진노로 사방 모든 대적들이 일어나서 이스라엘을 괴롭게 하는 것이죠. 괴로움 가운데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하나님께 도우심을 구하니 하나님께서 저들 가운데 사사를 세워서 저들을 구원해 주시죠. 또 평화를 누리면 또다시 범죄하는 이 악순환이 계속되는 것이 사사시대 영적 암흑기의 모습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오 절에서 육 절도 같은 말씀이 계속해서 이어지는 것이죠. 같이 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은 마침내 가나안 사람과
헷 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 사이에 거하며 딸들을 취하여 아내를 삼으며 자기 딸들을 그들의 아들에게 주며 또 그들의 신들을 섬겼더라.
그들의 아멘. 자, 우상 숭배함으로 하나님 앞에 불순종했죠. 하지만 그것으로 끝난 것이냐? 그 다음에 또 어떠한 모습으로 하나님을 진노하게 하신다 말씀합니까? 이스라엘 자손들이 가나안 족속 가운데 거하는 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저들의 딸을 취하여 아내를 삼고 저들의 아들들에게, 저들의 딸들에게 저들과 함께 결혼하게 만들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저들과 섞이지 말 것을 분명히 말씀하지 않으셨습니까? 쫓아내라 했지만 쫓아내지 않고 저들과 섞여 살아가면서 이제 어떤 지경에까지 오릅니까? 저들과 결혼을 할 타임에 가정을 이루는 일들까지도 일어났다라는 것이죠. 가나안 땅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야 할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히려 이방 민족들에게 물들어 갔다라는 것이고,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저버리고 우상을 숭배하는 데까지 이르렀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여호수아를 통해 가나안을 진멸하고 섞이지 말라라고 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신앙의 그 순수성이 훼손될 것을 우려했기 때문이죠. 저들과 결혼하게 되니까 어떠합니까? 저들이 섬기던 우상까지도 같이 들어오게 되는 것이죠. 지금 오늘 본문의 말씀 보면 이스라엘 이방인들과의 결혼을 문제로 삼고 있는 것은 아니죠. 저들이 숭배하는 그 우상으로 인해 벌어질 그 죄악된 가운데 거하게 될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지금 말씀해 주고 계시는 것이죠. 여호와의 목전에서 악을 행한 이스라엘, 피할 수 없는 하나님의 진노를 마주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이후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사사시대의 이야기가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제일 먼저 나오는 이 사사가 누구입니까? 옷니엘이죠.
옷니엘에 대해 기록된 말씀을 보면 사사기의 영적 사이클을 그대로 담고 있습니다. 우리 칠 절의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우리가 읽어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 목전에 악을 행하여 자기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바알들과 아세라들을 섬긴지라.
아멘. 이스라엘 자손들이 하나님 앞에 악을 행했습니다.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우상을 숭배했습니다. 그러면 뒤따라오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진노하심이죠. 팔 절의 말씀입니다. 팔 절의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그들을 메소보다미아 왕 구산 리사다임의 손에 파셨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이 구산 리사다임을 팔 년을 섬겼더니.
이스라엘이 당하는 고난은 사실 받지 않아도 되는 고난이죠. 하지만 이 고난은 어떠한 고난입니까? 우상을 숭배함으로 타락하면서 오는 고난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는 겁니다. 저들이 몇 년을 종살이했다고 했습니까? 팔 년을 종살이했습니다. 이러한 억압들은 갈수록 심해져만 가는 것이죠. 왜 심해지는 것입니까? 그만큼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모습을 통해 그 죄악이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저들이 받는 환난의 그, 그 고난을 더욱더 깊어지는 것임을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이죠. 그러니 그 깊어지는 고난 속에서 그제야서 이들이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을 찾는 것이죠. 구 절의 말씀 보십시오. 고난 속에서 하나님을 찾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구 절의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한 구원자를 세워 구원하게 하시니 그는 곧 갈렙의 아우 그나스의 아들 옷니엘이라.
아멘. 이스라엘 자손들이 고통 속에서 이제 하나님께 호소하는 것이죠. 자, 그럼 하나님께서 저들의 그 호소를 외면하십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죠. 죄로 인한 그 결과일지라도 저들이 주님을 찾고 구할 때 주님은 저들 가운데 찾아가셔서 개입하는 것이죠. 저들을 위해 옷니엘이라는 사사를 세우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이죠. 그리고 십 절에 무엇을 말씀하고 계십니까? 십 절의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여호와의 신이 그에게 임하셨으므로 그가 이스라엘 사사가 되어 나가서 싸울 때에 여호와께서 메소보다미아 왕 구산 리사다임을 그 손에 붙이심에 옷니엘의 손에 구산 리사다임을 이기니라.
아멘. 여호와의 신이, 주의 영이 옷니엘에게 임했다라고 했죠. 하나님께서 그를 사사로 세우셔서 저 대적을 그 손에 붙여주셨습니다. 사사를 세우는 과정을 보면 앞서서 모세와 여호수아가 세워지던 것과는 조금 다르죠. 모세와 여호수아는 사전에 미리 택하여 주셔서 저들 연단 훈련시키심으로 하나님의 때가 되었을 때에 주의 사명을 감당하게 하셨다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사사들, 그 이후의 사사들은 무엇입니까? 저들이 긴급하게 부르짖어 간구하면 주님께서 그들 무리 가운데 한 사람을 택하여서 저를 통해서 놀랍도록 일을 행하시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것이죠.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진노하심 가운데 고통을 받게 되고 그 고통을 참지 못하여 호소하여 부르짖으면 그때 하나님께서는 연약한 자일지라도 들어 쓰셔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해 주셨다라는 것을 말씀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사사, 사사기의 말씀을 보면 열두 명의 사사들이 쭉 나오는데 이 열두 명의 사사들이 전부 다 믿음이 출중하고 준비된 자이냐? 또 그렇지만도 않습니다. 인간적인 연약함을 가진 이들도 저들 가운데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입다는 자신의 딸을 번제로 바치겠다라는 얼토당토하는 고백도 하지 않았습니까? 삼손의 경우는 어떠합니까? 제멋대로 인생을 살지 않았습니까? 정말이지 부족하고 연약한 자일지라도 주님께서 들어 쓰심을 통해서 구원하시는 놀라운 은혜를 우리로 보게 하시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연약함 가운데 있을지라도 우리가 주님을 구하고 찾을 때 그런 연약함까지도 주님께서는 선용하셔서 놀라운 뜻을 이루어가심을 믿습니다. 나를 앞세우는 것이 아니라 나를 통해 역사하실 우리가 주님을 온전히 바라보고 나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옷니엘이 사사로 세워지고 하나님의 영이 그에게 임한 후에 나가서 싸우죠. 옷니엘이 싸울 때 하나님께서 구산 리사다임을 그 손에 붙이심에 옷니엘이 이겼다라고 했습니다. 이스라엘이 불순종하며 이방 민족을 진노의 막대기로 사용하시고 이스라엘이 고통 가운데 울부짖어 구하면 진노의 막대기를 분질러 버리시는 우리 하나님이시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어느 자리에 서느냐는 너무나 중요한 것이죠. 그럼에도 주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가 되어야 하는 것이고, 그럼에도 믿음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삶의 모습이 되어야 한다는 것을 우리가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십일 절의 말씀도 우리 마지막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그 땅이 태평한 지 사십 년에 그나스의 아들 옷니엘이 죽었더라.
아멘. 옷니엘이 사사가 되어서 사십 년 동안 평화를 얻었다라는 것이죠. 다만 이 말씀 이후의 말씀이 또 예측되지 않습니까? 사십 년에 그나스의 아들 옷니엘이 죽은 이후에는 또 어떤 일이 펼쳐지게 될까? 옷니엘에 대한 말씀을 보면 사사기의 영적인 사이클을 우리가 너무나 잘 알 수 있는 것이죠. 칠 절 말씀에 여호와 앞에 악을 행하여 우상을 숭배했죠. 팔 절에 하나님의 진노하심으로 이방 나라로 인해 이스라엘 백성들이 노예가 되게 됩니다. 구 절 말씀에 너무 힘들어 이스라엘 자손들이 하나님께 구하고 찾고 부르짖죠. 그러면 십 절에 옷니엘에는 사사를 세워 저들을 구원해 내 주십니다. 그리고 십일 절에 사십 년에 태평성대를 누리게 되고 옷니엘이 이제 죽게 되는 것이죠. 이러한 영적인 사이클을 가지고 사사시대가 시작되는데, 안타까운 것은 하나님 앞에 이스라엘 자손들이 그 악을 행하는 그 빈도수나 그 죄악된 모습이 더욱더 커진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찾지 않고 하나님의 영이 임한 사사가 또 자기 마음대로 행동하는 일들도 이후의 말씀을 보면 우리가 찾게 되는 것입니다. 삼손 같은 경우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많은 사건 사고를 일으키지 않습니까?
다시 말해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위해 하나님께서 사사를 세우시지만 사사들 자체에는 흠도 있고 틈도 많은 자들이라는 것이죠. 그러기에 사사기의 주인공은 사사들이 아니라 사사를 세우신 하나님께 있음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자격이 있어서 구원받고 우리가 자격이 있어서 직분을 감당하는 자로 택함 받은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구원하여 주시고 사명을 허락해 주신 것이죠. 우리는 은혜 가운데 사는 자가 되어야 하는 것이고 모든 영광 하나님께 돌리는 삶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 흠이 많은 사사를 세워 사용하신 것처럼 이 시대에 저와 여러분을 삼아 주신 것이죠. 그러니 우리는 무엇입니까? 첫째도 감사, 둘째도 감사, 셋째도 감사, 넷째도 감사. 보통 이러면 다시 따라할 것 같아서 한 세 번만 하면 할 줄 알았는데, 첫째도 감사, 둘째도 감사, 셋째도 감사. 자, 이해를 못하죠 우리는 뭐. 어, 네. 그렇게 우리가 매일매일 감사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중요한 것은 부족하고 연약한 자도 이처럼 놀랍게 사용해 주시는데, 하물며 주의 은혜 가운데 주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그 뜻을 따라 살아가려 하는 우리의 삶의 모습이라면 그 삶을 하나님께서 얼마나 놀랍고 귀하게 사용하시겠습니까? 저와 여러분이, 우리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나라와 뜻을 위해 귀하게 쓰임받는 믿음의 선한 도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내 바램, 내 고집들 내려놓고 주의 말씀에 순종하여 믿음으로 반응하여서 주의 뜻을 이루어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로 시대를 분별하여 하나님의 뜻을 쫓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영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고 이 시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로 우리가 사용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말씀을 늘 청종하게 하여 주시고 주의 말씀을 지켜 행함을 통하여 결실함을 이루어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강권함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내 바램, 내 고집, 내 욕심은 내려놓게 하여 주시고 주의 말씀에 순종하며 믿음으로 행하여 나아가는 구별된 주의 자녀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